이거 정말 괜찮아요? 정말 이 닉네임으로 올라가도 괜찮아? 기본 닉네임이랑 저 닉네임? <laughs> 아니. 여러분들 저 엄청난 소식이 있어요. 바로 굿즈가 나왔어요. 어, 디오라마 좀 이쁘게 나왔죠? 아, 저 좀 고민했거든요. 뭔가 근데 디오라마 하면은 사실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그냥 네모난 배경에 이 앞에 캐릭터가 있는 게 살짝 디오라마 이미지잖아, 보통. 그래서 그냥 네모난 배경 할까 아니면은 그렇게 좀 모양이 있는 디오라마 할까 고민하다가 그걸 했거든요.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 아크릴 스탠드랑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아크릴 스탠드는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아크릴 스탠드는 어, 배경이 이 뒤에 배경이 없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 뒤에 배경이 따로 있는 거예요. 아크릴 스탠드는 그냥 캐릭터 하나만 있는 거고 디오라마는 배경까지 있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는 아크릴 스탠드가 아니라 디오라마거든요. 배경까지 있는 거라 달라요. 맞아, 좀 되게 예쁘게 나왔어. 그리고 wallpaper도 이것도 좀 움직여요. 저번이랑 똑같아. 움직여. 여기 재생 표시 있잖아요. 그래서 움직입니다. 포토카드, 포토카드랑 뭐 포스터, 포스터 제가 공개했던 거랑 좀 다르긴 한데 일부러 그렇게 했었어. 어, 아 그런 것도 가능하긴 하네. 맞아, wallpaper 하나 끝나면 다음 거 틀 수도 있겠다. 아, 포스터 덕에 액자도 산다고요? 이거 한 얼마 정도 했지? 에이투 사이즈인가 에이포 사이즈인가 몇, 얼마 냈더라? 일부러 너무 큰 걸로 안 했거든요? 이 너무 큰 거 하면은 보관이 빡셀 것 같아서 적당한 사이즈로 조금 더 작은, 작은 걸로 했달까? 텀블러 이거 구백 밀리리터짜리예요. 좀 큰 걸로 했어, 일부러. 아니, 전에 옛날에 진짜 이사 오기 전에 한번 옛날에 굿즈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얼마만한 거를 하면 좋겠냐라는 질문에 텀블러는 크게 컸으면 좋겠다 그랬었거든. 그래서 구백 밀리리터로 했어요. 맞아. 응원봉 해가지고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아, 원래 이 텀블러를 좀 고민했어. 컵으로 할까 아니면은 텀블러로 할까 고민하다가 일단은 텀블러로 해봤거든요. 어, 그렇네. 쿠어 사이즈네. 구백. <laughs> 아, 이런 풀 패키지에 욕망의 향수 써 꼈어야 됐다고? 아, 근데 이제 또 저번이랑 웬만하면은 이 풀 패키지를 구성을 했을 때 좀 비슷하게 가고 싶어가지고 향수까지 끼면은 아마 더 올라갈 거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구성을 했어요. 어쩔 수 없지. 향수는 언젠가 다음 기회에. 아, 근데 원래 좀 살짝 사다 보면은 지금은 살짝 효율적인 거를 사고 싶지만 사다 보면은 어차피 효율적인 것도 늘어나서 이제는 다른 것도 사고 싶어지는 날이 오지 않을까? 그렇지 않을까? 그래서 그때쯤 향수를 내는 거야. <laughs> 쿠우야, 텀블러가 너무 많아. <laughs> 아니, 아니야. 텀블러가 그렇게 너무 많아까지는 안 팔지 않을까? 아, 언젠가 좀 유리컵도 하나 하고 싶어요. 근데 유리컵은 좀 배송이 빡셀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일단 텀블러로 했는데 다음에 언젠가 좀 유리컵도 하나 하면 좋을 것 같달까? 유리컵도 하나 이렇게 싹 하면은 정말 예쁠 것 같아. 아무튼 이래서 이렇게 굿즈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적어놨는데 패키지 구매하시는 분들은 버디 닉네임 꼭 체크해 주셔야 돼요. 제가 그 구매하신 분들 닉네임을 좀 체크해봤는데 그 정말 괜찮으세요? <laughs> 공개 고롯이라기보다는 살짝 <laughs> 기본 닉네임이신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쿠 여왕님 저를 발닫개로 써 너무 길어가지고 닉네임이 잘렸어. 심지어 이분은 이거 정말 괜찮아요? 정말 이 닉네임으로 올라가도 괜찮아? 기본 닉네임이랑 저 닉네임? <laughs> 아니 혹시 모르니까 이 <laughs> 아니 전, 전 상관없어요. 나는 상관없지. 나는 상관없는데 제가 싫어한다기보다는 그냥 뭐라 해야 되지? 너무 이 시도 때도 없이 너무 많이 그러면 아 쿠평 큰일 났다 라는 생각이 들긴 할 텐데 뭐 한두 명 정도? 적은 인원 정도는 괜찮아. 너무 많으면 이제 아 큰일 났다 쿠평 싶겠지만 그거 아니면은 뭐 어 그치 이제 기본 닉네임이랑 저런 <laughs> 닉네임 한번 생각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기본 닉은 진짜 모르고 하셨을 가능성이 높아서 기본 닉네임 분들 혹시 있으시다면 걱정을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봉투를 맞아 근데 금박으로 하고 싶었거든요 봉투를. 근데 이 뒷면의 모양이 좀 복잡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뒷면의 모양이 좀 시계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좀 복잡하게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그게 금박이 힘들 것 같아가지고 봉투는 프린팅 될 것 같아요. 전에 실루엣 보여줄 때가 저거였나? 그 포스터? 요건가? 포스터가 두 종류였어가지고 이거는 살짝 굿즈가 나오기 전에 티저 포스터 느낌? 원래 이렇게 두 종류 디자인 해주셨는데 좀 고민했거든요? 포스터 하나 드리는 거 이걸로 드릴지 아니면은 저걸로 드릴지 고민했는데 그래도 좀 얼굴이 나오는 쪽이 좋을 것 같아서 그걸로 골랐거든요. 일단 그렇게 해가지고 했습니다. 이것저것 다 이렇게 진행이 되었달까? 이 티켓 뒷면도 예쁘게 나왔어요. 앞면이 요 그림이고 뒷면은 막 날짜랑 그런 거 적혀있는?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저의 콘서트 굿즈가 나왔습니다. 굿즈 만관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